영 점 오오 퍼센트? 삼십구 초? 설마 사십 초는 아니지? 어. 이거는 얘를 밀고 스핀으로 같이 가야 될 것 같죠? 아하, 막아놨네. 여기서 뭐가 나오는 거지? 던지면? 아, 던지고 스핀으로 밟고 밟고, 아니 뭐 그냥 점프를 하든 계산해서 요렇게. 어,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어, 이거는 밑으로 떨, 아, 던지는 거였나 설마? 아우, 이래도 되네요. 이거는 폭탄을 떨구면 파워가 터지니까, 아! 아니 위에서 다 보였거든요? 어우, 여기 딱 붙어있어. 요렇게. 어, 중간 세이브가 있네요. 이건 아마 이제 맵을 보여주는 거겠지? 어, 요렇게 생겼다. 와, 쉘 점프가 필요한데? 잘 점프하면은 아예 그 물음표 블럭까지 점프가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냥 쉘 점프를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안 가죠? 어, 나 방금 멀리서 뛴 것 같은데. 어우, 간신히 됐어 진짜. 이건 또 뭐야? 아!
일단 여기 올라가고 생각해. 오케이. 아하, 아하, 오케이. 얘를 밟고 앞에서 튕겨나니까 앞쪽에서 점프를 해서 넘어가는 겁니다. 아이고, 너무 늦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끝나나요? 야, 야. 이거 그냥 달려볼까? 터지네. 어, 되는구나, 이게. 아! 아니, 저기 좀 세 칸 말고 두 칸으로 만들어 놓지. 그러면은 진짜 거의 대충 해도 진짜 밟히거든요, 두 칸이면. 세 칸이다 보니까 잘 안 밟히잖아. 가자. 여기서 숙여 점프? 아.